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사랑하는 하나님, 하루를 시작하면서 믿음으로 시작합니다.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주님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하고 또 제자로서 주님만 따라가며 살아갑니다. 새로운 피조물로 저희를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증거하는 귀한 사람을 살리는 귀한 하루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온전히 의지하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귀한 새날입니다. 우리 함께 어, 오늘의 우리의 삶을 어, 어디든지 주님만 증거하며 나아가는 그 헌신의 찬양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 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clears throat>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아멘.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아멘. 아, 저희들이 사순절 기간 저희가 함께 어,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이 사순절 삼십삼 일째가 됩니다. 삼십삼 일째가 되고 올해 이천이십오 년이 시작한 지 오늘이 백일 일째가 됩니다. 어제가 백 일째고요. 그래서 이제 사순절도 삼십삼 일 이제 이렇게 됐는데 저희들이 어, 남은 일주일, 다음 주간은 특별히 고난주간이고, 그래서 이 고난주간 동안에는 저희들이 어, 패션 위크라 그러죠. 새벽 새아침 기도에는 따로 줌으로 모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음 주는 개인적으로 매일 성경을 묵상하시되 저녁에 그 매일 성경 내용을 본문을 가지고 저녁 기도회로 모입니다. 저녁 일곱 시 반에 특별히 어, 이중언어로 저희 목회자들이 함께 말씀을 찬양도 하고 나누고, 또 그래서 가족들, 특별히 자녀들과 함께 오시면은 어, 저희들이 말씀과 찬양과 그 다음에 합심 기도도 하고 개인 기도도 하고 이렇게 해서 자녀들에게도 기도 훈련을 좀 시키는 그런 귀한 기간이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다음 주 금요일은 성금요일 예배를 미국 교회와 함께 드린다는 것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누가복음 이십일 장, 누가복음 이제 이십사 장으로 되어 있는데 이십일 장 이제 장면을 보시면은 어, 저희들이 점점 주님께서 이제 어, 그 환난의 그 상황을 어제도 그렇게 나누는데 오늘 똑같은 내용입니다. 임박한 심판의, 심판의 때에 바르게 맞이할 준비가 되셨는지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은 예언은 항상 근거리 예언과 원거리 예언이 있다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예수님도 이제 어, 이 예루살렘이 어, 로마로부터 이제 공격을 받고 어, 예루살렘 성전에 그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는, 이 말은 뭐죠? 모든 성전이 다 무너지는 그런 상황을 얘기를 하는, 그리고 어, 이스라엘이 이제 어, 로마로부터 이제 공격을 받는 그런 상황을 말씀하시는데, 그거는 근거리 예언이죠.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이십삼 절에 아이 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 왜냐하면은 자녀들을 데리고 이렇게 있다 보면은 어, 갓 이제 막 쳐, 쳐들어올 때 도망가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십일 절에 산으로 도망갈 것이라고 하는데, 실은 이 사람들이 그걸 안 믿고 막 도망가지 못한 사람들은 로마로부터 어려움을 당하고, 이런 근거리 예언과 함께 또 하나는 이십칠 절에 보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영광으로 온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는 원거리 예언, 바로 마지막 주님 다시 오실 날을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그게 구약에서도 계속해서 예언을 할 때는 근거리, 원거리 예언을 항상 하셨습니다. 왜 그렇죠? 하나님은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고, 또 하나님은 시간의 하나님, 영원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미래를 갖고 우리에게 미리 말씀을 해주시는, 그게 바로 성경이 어, 우리에게 revelation, revealed by God, 하나님에 의해서 이제 예언이 됐다. 이거를 기억을 하신다면은 우리의 삶에서도 이제 이 두 가지 입장을 저희가 살펴보면서 어, 심판의 때 바르게 맞이할 준비가 되셨는지요? 오늘 어제 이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여기 이십이 절 보시면요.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징벌. 그래서 징벌이라는 건 뭐죠? 심판하고 또, 어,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의 죄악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 우리가 죄성을 가졌지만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님이 속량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보면 이십팔 절에 너희 속량, 이 리뎀션이라 그러죠. 우리 죄를 대신 속해 주시는 대속, 속량이 가까운, 그래서 주님의 속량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징벌 대신에, 둘째 사망 대신에 우리들은 영생으로 나아간다. 자, 그러나 주님을 의지하지 않을 때, 그리고 내 죄성으로 계속 살아갈 때는 징벌과 진노가 임한다. 이거를 기억하면서 우리들이 점검해야 될 것은 나는 주님을 믿는가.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믿, 믿든지 믿지 않는 자들이든지, 특별히 믿는 자들에게는 이제 주님 다시 오시기 전에 칠 년 대환란과 같은 그런 마귀의 어떤 영적 공격이 있다. 이것 또한 기억을 하면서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은 뭐죠? 반드시 이긴다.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영생으로 인도하시고, 그러면 우리가 그런 고난이 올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반드시 이긴다는 믿음과 소망으로 인내해야 되겠죠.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더 믿음으로 우리의 매 발걸음을 주님만 의지하고 십자가 앞세우고 나아가는 그 제자됨의 삶을 살아가는 그 믿음으로 소망으로 그 자리에서 끝까지 스탠, 스탠딩, 즉, 어, 인내하는, persistent, 아주 굳굳하게 인내하는 그런 자세를 우리가 가져야 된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매일매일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 저는 정말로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하루하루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들은 그날 지지 않고 또 하루를 나아가고, 그럴 때마다 우리들은 주님 언제 오셔도 주, 주님 저희는 준비가 돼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삶을 가져야 되죠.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땅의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다는 것을, 그 환난의 기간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루의 시작을 무장을 딱 하고 시작을 하는 그런 저희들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럴 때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은 괜찮지만 복음이 없고 주님을 모르는 자들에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이십사 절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자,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 말은 뭐죠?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그것을 주님은 기다리시고 계신다는 것. 그래서 우리들이 해야 될 것은 열방 선교를 해야 된다. 열방은 뭐죠? 가장 가까운 곳도 열방이에요. 가장 먼 곳도 열방이고. 그리고 우리들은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복음이 단순히 어떤 개인의 영혼 구원을 넘어서 복음에 합당한 삶까지도 우리가 선교해야 되는, 이거를 missional life라 그러죠. 그래서 문화도 들어가야 되고, 왜냐하면 우리 자녀 세대가 선교 세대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 청소년들이 특별히 이제는 어른과 우리 청소년들과의 관계가 너무 멀어졌고 그들의 문화가 다르고, 청년들은 미, 한국의 대학교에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밖에 캠퍼스 복음화가 되지 않은 이런 상황. 오히려, 오히려 다른 열방의 선교지보다 더 못한 그런 상황이 된. 그래서 이 열방은 모든 영역으로, 모든 문화로, 모든 경제로, 모든 정치의 영역으로, 그리고 모든 삶의 영역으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 건설로 나아가는, 그래야 그곳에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복음적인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 그래서 전인적인 missional life, 이것을 우리들이 가질 때 우리들은 우리의 삶이 진짜 복음적인 삶으로 살아가게 된다. 이거를 우리가 해야 된다는 것이죠. 세 번째로 해야 될 것은 바로 이십칠 절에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제 주님 준비된 사람들은 주님이 큰 영광으로 온다는 것을 우리들이 기대하고, 그래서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은 어떤 날이죠? 이제는 승리의 날입니다. 그래서 일어나 머리를 들라, 이 말은 영적 전쟁에서 이제 시편에 보면 그런 게 나오잖아요. 전쟁터에서 이제 이겼으면은 이제 마지막 적군을 무찌르고 내가 승리했다 하면서 일어나서 머리를 들고 승리했다. 이게 바로 주님 다시 오실 때 예수 믿는 자들이 갖는 자세입니다. 그리고 너희 속량이 대속과 구원, 주 둘째 사망이 없는 영원한 영생이 이제는 주님 오시는 것을 볼 때 가까웠다. 그 뭐죠? 기대로 나아가는 그날을 정말 기대합니다. 우리의 육신이 그 전에 이제 목숨을 다하면은 잠자는 자들이 다 일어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육신의 첫 번째 사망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 일어나고 또 살아있을 때 주님이 오게 되면은 기쁨으로 맞이하게 되고 그때 영원한 그 삶을 우리는 기대해야 됩니다. 그날이 정말로 귀한 날입니다. 그것을 우리들이 담대하게 기대할 때 우리는 오늘도 무장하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이것이 바로 어, 준비된 사람이 갖는 삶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징벌과 진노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그러나 믿음으로 무장하는 사람은 인내한다는 것. 이때 중요한 것은 우리가 missional life를 살아가는 것. 그래서 오늘도 모든 영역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 들고 나가는 삶, 영혼을 향하여, 문화를 향하여, 그리고 커뮤니티, 커뮤니티를 향하여, 세상을 향하여 그렇게 복음에 합당한 하나님의 복음 증거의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 나라 건설하며 나아가는 것. 그리고 우리들은 그날 주님이 오실 때 기쁨으로 맞이할 것을 기대하면서 담대하게 우리들이 오늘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사순절 이제 삼십삼 일째 맞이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가져야 될. 그래서 개인 기도하실 때 요 일 번부터 오 번까지를 한 번 더 하시되 특별히 사월 오일이 아닙니다. 사월 이십육일 저희가 work day를 하게 됩니다. 비가 와서 그때 연기를 했기 때문에 그걸 기억을 하시면서 우리들이 다음 주간에는 더욱더 저녁에 온 자녀들과 함께 교회에서 주님 우리가 기도하고 주님 언제 오셔도 맞이할 준비가 돼 있는 삶. 이거를 뭐라 그러죠? 제가 라틴어를 써서 어, 하는 것은 좀 기억하시도록 Nunc Stans, 지금 내가 outstanding, 나는 놀랍게 딱 서 있습니다. 놀라운 오늘의 삶. 왜냐하면 준비된 자는 바로 오늘이 D-Day, Day of Dedication, Day of Decision. 오늘 내가 매일매일 결단합니다. 그럼 뭐죠? 그날이 V-Day, Day of Victory. 바로 오늘이 승리의 날입니다. 이렇게 매일 D-Day와 V-Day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바로 주님 지금 오셔도 오늘 오셔도 우리들은 기쁘게 맞이하는, 그래서 매일매일 Nunc Stans, 놀라운 가장 귀한 금 현재의 삶, 지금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무장하고 오늘도 담대하게 인내하며 기대하며 그리고 복음 증거하며 하나님 나라 건설하며 살아가는 가장 귀한 날 되게 도와주시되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육신이 연약한 분들 힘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마음이 어려운 분들 성령의 열매로 기쁨 주시옵소서. 그리고 십자가의 능력으로 둘째 사망이 없는 담대한 소망으로 나아감으로 오늘도 하나님 나라 건설 복음 증거의 삶을 살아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 영광 헌신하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